안녕하세요. 돌이TV 이준호입니다. 자, 오늘은 진천군청 환경과하고 우리 야생동물보호협회가 그 농다리 상류 쪽에 보면 합수몰이라는 데가 있거든요. 거기서 오늘 환경 정화 활동을 하는데요. 제가 그 야생동물협회에 들어간 지가 얼마 안 되고 첫 모임이라 제가 점심 때 상당히 바쁜데도 지금 시간을 쪼개서 가고 있거든요. 가서 어, 환경 정화 활동을 조금만 하고 가게 잽싸게 와갖고 또 점심 장사를 준비해야 되거든요. 자, 우리 야생동물보호협회가 어, 이런 좋은 일도 하는 거니까 한번 가서 저도 봉사활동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행사장에 도착을 했는데요. 군청 직원들하고 엄청 많이 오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기 지금 뭐 행사를 하려고 막 준비를 많이 해놨네요. 어, 안녕하세요.
한 명만 있으면 된 거죠? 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네.
자, 여기가 농다리 그 상류 미호천이라는 데거든요. 자, 이렇게 요 미호천을 잘 보호하기 위해서 오늘 그 환경 정화 활동을 하는 건데, 이 버들강아지가 벌써 이제 이렇게 싹이 올라오고 있어요. 아, 세월이 참 빠른데, 자, 이렇게 여러 사람이 나왔어요. 그래서 현대 모비스에서 많이들 나오셨는데, 자, 저쪽에 우리 읍직원들도 나오네. 자, 읍장님하고 우리 부읍장 이승목 부읍장님까지 나오시네. 아, 많이 나오셨네. 아유, 안녕하세요, 읍장님. 아유, 우리 부읍장님도 나오시고. 아유, 세상에. 아유, 예. 아유, 우리 팀장님도 나오시고. 세상에, 오래간만에.
어, 일단 행- 잠깐 인사말 등 행사를 시작하기 전에 그 모비스 분들께 일단 안내드리면 필- 장화가 필요하신 분들 여기 장화가 있거든요. 사이즈가 다 장화에 적혀 있어요. 그래서 장화는 편할, 그 지금 신으시는 게 더 편하실 것 같아요. 시- 장화는 신으시고 신발은 거기다 벗어놓으시면 괜찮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나머지 분들은 여기 집게하고 마대하고 장갑이 있어요. 그걸 이제 챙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아, 왜 안 나오시나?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님. 아유, 아이고, 아유. 나오셨어, 누님.
안녕하십니까. 멀리서 여기 진천까지 하천대청소를 하시는 네, 아침 일찍인데 멀리서 오시느라고 너무 고생들 많으셨고요. 현대 모비스 직원분들, 그리고 우리 군청에서도 또 이제 오늘 봉사를 하시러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러니까 좀 여러 가지 길게 뭐 이런 생각 간단하게 정리, 여기 깔끔하게 깔끔하게 하겠습니다. 저희 미호강의 하천대청소는 사월 이십일 일요일 날이잖아요. 그래서
어, 어.
우리 현대 모비스
우리 현대모비스가 뭐 아시다시피 우리 미르숲 사업을 뭐 한 십 년 정도 했었고, 지금 이제 여기 미호강 생물 다양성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그 오늘 그 일환으로서 이렇게 같이 오셨는데, 그 뭐 가장 중요한 거는 뭐 얘기 안 해도 안전이 제일 중요하니까 안전에 유의해 주시고, 그리고 여기 뭐 같이 오신 가족분들 그리고 여러분들과 좋은 추억 나누고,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모비스에서도 우리 한성희 실장님 간단하게 인사 말씀. 네, 박수 좀 쳐주세요, 직원분들. 네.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마이크를 주실 줄 몰랐는데 아무튼 오늘 추운데 모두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요즘 산불로 여러 곳이 고통받고 있는데 이제 각별히 여러 가지 주의를 잘 해주실 걸로 믿습니다. 점심시간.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오늘 또 진천군청에서도 오셨으니까 진천군청에 우리 윤유경 환경과장님 모신 걸로 알고 계신데, 아, 네, 과장님.
안녕하십니까. 저는 진천군 환경과에서 온 윤유경입니다. 날씨가 갑자기 매우 추워졌는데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이 행사는 현대모비스랑 생거진천 지속가능 발전협의회하고 진천군 소속 공무원들이 함께한 의미 있는 자리입니다. 오늘 여기 이렇게 이제 작은 실천 활동이 어, 자연과 환경을 보존하는 계기가 될 것이고 향후 진천군정의 지속가능한 발, 발전을 추동하는 그 동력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렇게 추운 날씨 마지막까지 끝까지 안전하게 활동해 주시기 바라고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춥지만 좀 웃어주세요. 네. 어.
네, 사전에 이쪽으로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 옆으로 하실게요. 네, 그럼 이동하실게요.
거기 좀 조심하고 남 떨어지야.